자, 일, 이 차선으로 계속 직진하시면 되고요. 오늘 차량 코란도 스포츠입니다. 코란도 스포츠 십사 년식이고 키로수는 이제 십사만 오천 킬로 정도 뛰었네요. 이 차량 무동력터보회오리 흡기 두 개, 엔드 머플러 마우라에 하나 들어갔고요. 그리고 어, 플러스 에너지접지 표준형, 어, 대략 세팅값으로는 거의 뭐 삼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세팅값밖에 안 됩니다. 저희 제품. 근데 이 차량에는 워낙 지금 또 튜닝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있네요. 중통도 보니까 튜닝 되어 있네요, 사장님. 중통 되어 있는 거 아시죠? 그거 또 가격 좀 주고 하셨을 텐데. 그죠? <laughs> 차가 좋네요, 사장님. <laughs> 많이 하신 만큼.
그 밑에 들어간 것만 해도 한 사백오십, 한 오백 정도 들어갔어요.
예. 그죠? 그거 꽤 들어간 거예요. 제가 알아요. 그거 해갖고 오신 분도 계셨어. 그 차량도 코란도 스포츠였던 것 같은데. 아니었나? 하여튼. 그래서 그거는 안 들어갔고요. 그래서 그렇게 작업만 했습니다. 차가 틀려지는 것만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. 냉정히 타보세요, 사장님.
네.
예, 진동소음도 좋아지고. 근데 세팅값이 워낙 적어요, 지금 사장님. 저희 제품에. 진동소음도 좀 더 좋아지고, 기아 뭐 변속 충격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한번 느껴보세요. 스타트, 스타트 좋고, 워낙 차 상태 좋았네요. 저희 거 한 뭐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 정도를 값어치를 내가 빼고 딱 체크를 해보면 차 상태가 좋았던 걸 저는 아는 거예요. 안 타봐도. <laughs> 안 타봐도 전 그래서 알아요. <laughs> 아유, 질 잘 드셨네. 엑셀 한번 떼어보세요. 백 퍼센트. 합성직도 괜찮고. 어떠세요? 지금 여기서 돌릴까요? 아니면 더 올라갈까요? 저 더, 그래요?
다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요?
<laughs> 어떠세요 지금 사장님?
일단은 변속 속도가 조금 좀 빨라지긴 했네요.
네네. 빨라졌어요? 예.
그리고 엑셀을 좀 덜 밟아도 차가 나가는 느낌이 나야 돼요. 저희 거 달면.
그쵸?
네. 나중에 조금 그 라파플러스원 대용량 한 다섯 개 하고 승용차용 하나 정도 블로바이가스 간에 그 정도만 해도 그러면은 한 세팅값이 한 육십오 퍼센트 값 되거든요. 그 정도 하시면 사장님이 또 느끼십니다.
차가 약간 묵직해진 것 같은데요?
그래요?
가서 일 차선 들어가야 되는 건가요? 어떻게 들어가요?
네네. 그냥 계속 직진하시면 돼요. 저희 매장 지나서 유턴해서 들어가야 돼요. 일 차선 들어가셔도 되고요. 사장님은 더 타보시다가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.
이게 엔진도 매핑을 한번 했더니 이게 지금 한 팔십 킬로미터, 육십, 칠십에서 한 팔십 정도 올라가면서 약간 그 힘이 좀 딸리 떠는 게 있었거든요.
네. 네네. 음. 네.
이제 그거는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으니까 그거는 그거만 타보면 알 것 같은데.
네네네. 네네. 타보세요. 매핑은 몇 프로 정도 돼 있는데, 이거. 몇 마력이나 올렸어요?
많이 올리진 않아서 한 십몇 마력 올리는 것 같은데.
네, 그래, 그 정도면 괜찮아요. 많이만 안 올리면 괜찮아요. 저 밑에 두 번째 신호에서 유턴하겠습니다. 아, 차 상태 좋았네요, 사장님. 뭐 돈 들인 만큼 좋아져야죠. <laughs> 여기서 유턴할게요.
저 지금 넥스턴이나 딴 거랑 바꿔 타라 해도 안 타요.
음, 그럼요. 그럴 이유가 없죠. <laughs> 이렇게 차 잘 나가게 만들어 놨는데.
저도 지금 다른 사람들 이렇게 차를 운전해볼 기회가 있어서 이렇게 해보면
어우, 답답해서 운전 못 하시죠?
넥스턴도 그렇고
네. 신차들도 다 무거워요. 요즘 건 디피에프 달려 나와가지고 아주 굼떠요, 초반에. 그죠?
집사람도 작년 십이월 달에 승용차를 한 대 사줬는데 장거리 가면 피곤해갖고 그걸 안 타요.
네. <laughs> 맞아요. 장거리 가면 피곤합니다. 그만큼 돈도, 음.
왜냐면 이게 뒤에, 뒤에 자리는 불편해도 앞에는 크게 불편한 게 없거든요.
음. 네. 네, 유턴하시면 되고요. 사장님 하여튼 뭐 더 타보시고 업그레이드 천천히 하셔도 되고요. 그렇게 진행 한번 해볼게요. 오늘 또 찾아오셔서 감사합니다, 사장님.
네.
네, 안전운전 하시고요. 고맙습니다.